많은 기자님들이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지난 18일과 14일에 보육원 출신의 10대 청소년 두 분이 잇따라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아마 홀로 삶의 무게를 견뎌야 했던 현실이 있었는지 이 사회에 책임 있는 어른 세대로서 정말 미안하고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부모와 가족이 없는 아이들에게 일정 정도의 지원금만 주고 홀로서기를 하라는 것은 사실 무리입니다. 이 같은 소식을 접하고 지난주에 윤석열 대통령은 관계부처에 자립준비 청년에 대한 대책을 마련할 것을 지시한 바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재차 보고를 받은 자리에서 대통령은 이같이 말했습니다. 언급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상급 학교에서 교육을 받고 싶고 또 일자리를 얻고 싶고 또 정해진 안정된 주거지를 갖고자 하는 자립준비 청년들의 바람이 꺾여서는 안 된다. 국가가 전적인 책임을 지고 자립준비 청년들이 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부모의 심정으로 챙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즉, 부모 없이 사회에 나와서 학업과 일자리, 주거의 불안에 시달리는 일이 없도록 정부가 가족을 대신하는 책임감으로 임해달라라는 당부였습니다. 다시는 이 같은 안타까운 비극이 벌어지지 않도록 약자의 손을 내미는 것이 정부의 의무라는 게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입니다. 아마 참고로 말씀드린다면 작년 12월에 고아권익연대, 즉 후보 시절에 방문했을 때에도 당시에 돌봄 위기와 고립에 노출되어 있는 아이들이 공정한 출발선에 설 수 있도록 청년들이 안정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지원을 확대해 줄 것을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또 약속을 하기도 했고요. 그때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자신의 과거를 이렇게 회상하기도 했었습니다. 공직자 시절에 전국의 여러 지역에 근무하면서 사실 요즘은 고아라는 표현도 있지만 요보호 아동이라는 표현을 더 자주 쓰는 편이죠. 보육원의 여러 아이들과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인연을 맺었고 시설 보호기간이 종료돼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500만 원, 지금은 자치단체에 따라 조금 더 늘리기도 합니다만 수백만 원을 쥐어주고 사회로 나가라고 하는 것이 현실이다. 이것은 큰 사회적 문제다라고 당시 후보로서 대통령이 진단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때 강조하고자 했던 부분은 오늘도 일관되게 관통하고 있는 대통령의 뜻입니다. 바로 국가가 존재하는 이유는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이고 그중에서도 어려운 국민을 우선적으로 보호해야 한다는 틈새를 우리가 잊고 살았다. 돌봄 위기와 고립이 청년이 되는 보호 종료 아동의 인생길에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된다. 도움이 어려운 청년들, 즉 도움이 필요한 청년들에게 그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 탄탄한 복지사회, 윤석열 정부가 지향하는 복지의 기조이기도 합니다. 오늘 두 번째 소개해드릴 대통령 주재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의 강조점은 납품 단가 연동제입니다. 이게 현재 납품 단가 연동제는 국회에서 입법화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법제화 이전이라도 상생의 기업 문화가 정착되기를 바란다. 법안 성안과 시행까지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리는 만큼 원청업체와 납품업체 간의 공정과 상식이 적용되는 거래 문화를 만들 수 있도록 정부가 먼저 노력해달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여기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상생협력 문화는 지난 5월 25일에 그 중소기업인 대회가 있었었는데요. 그 자리에서도 강조가 된 바가 있습니다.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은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상생협력의 길이 열려야 한다. 정부 차원의 공정한 시장 환경을 조성해서 기업 간 상생, 즉 경제와 일자리를 책임지는 분들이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도록 정부가 최선을 다해달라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오늘 공식 행사.